안녕하세요. 스토리랑입니다. 폭싹속았수다 4막 예고가 공개됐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지난주에 미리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오늘은 공개된 영상 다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예고편만 봤을 뿐인데도 벌써 가슴이 먹먹하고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자, 슬픈 장면 말씀드리기 전에 첫 장면부터 말씀드릴게요. 웨딩드레스를 입은 금명이가 환하게 웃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금명이가 누군가에게 손을 흔들죠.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에서 영범이가 웃으면서 차에서 내립니다. 이미 신랑은 충섭이로 밝혀졌죠. 영범이는 충섭이와 금명이의 결혼식에 참석한 장면인 것 같은데요. 금명이가 자신을 보고 손을 흔드는 장면은 어쩌면 현실이 아닌 영범이의 상상 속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결혼식이 진행됐다면 아마 금명이가 저렇게 나를 보고 손을 흔들었겠지 하면서요. 참고로 이들의 이별 이야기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제주도에서 충섭이가 우연히 금명이를 다시 만나는 장면이 아닐까요? 그날 산막 끝에 충섭이가 달리는 버스를 끝끝내 잡지 못하나 봅니다. 그러나 대신 은명이를 통해서 다시 만날 것 같아요. 같은 시기에 군대에 간 은명이와 충섭이죠. 아마 이 둘은 비슷한 시기에 간 만큼 군대에서 서로 알고 지내지 않았을까요? 충섭이는 은명이를 만나러 제주도에 갔다가 은명이와 이모네에서 한잔하려고 들렀겠죠. 거기서 관식이와 금명이가 먼저 술을 한잔 하고 있던 걸 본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 합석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은명이와 충섭이 그 전에 연인 사이가 됐더라면 관식이 앞에 은명이가 앉아있고 금명이 앞에 충섭이가 앉았겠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날 우연히 금명이를 다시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다시 연락처도 주고받고 인연이 이어질 것 같고요. 근데 저는 관식이 표정이 너무 웃겼어요. 술 마시고 약간 이렇게 비틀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은명이와 금명이는 놀래서 막 걱정하는데 관식이는 그런 충섭이를 참 한심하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배에 탄 것 역시 충섭이 같습니다. 관식이가 투덜대는 거 보면 그런 것 같거든요. 영범이 처음 봤을 때도 영창에 보내네 마네 그랬잖아요. 괜히 꽁치 탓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배에 탄 건 충섭이 같습니다. 낚인 게 꽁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것도 충섭이에게 투덜대는 꽁치가 충섭인가요? 그래도 결혼은 하고 아이까지 낳나 봐요. 금명이 딸같이 보이는 아가에게 애순이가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전에 금명이 나레이션에서 그런 말이 나오죠.
조바심으로 그렇게 수십 번을 자신을 살려오셨다고요. 동명이를 잃은 후 금명이를 잃을까봐 늘 조바심에 살아온 애순. 그녀의 마음속엔 내가 떠나면 우리 금명이 누가 지켜줄까 그런 걱정이 가득했겠죠. 이제 자신이 더 이상 금명이를 지켜줄 수 없기에 손녀에게 조용히 부탁하듯 혼잣말을 속삭입니다. 애순은 왜 자신이 더 이상 지켜줄 수 없다고 생각한 걸까요? 마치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듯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사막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 애순이 이야기 해볼게요. 2005년 2막에서 건강검진을 받는 애순과 관식이 나오죠. 평소와 다를 것 없이 지나가는 하루처럼 보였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애순의 알츠하이머 진단, 많이 진행된 건 아니겠지만 일단 그렇게 진단을 받고 관식과 애순은 이 사실을 자식들에게 숨길 것 같습니다. 괜히 알렸다가 또 걱정만 끼칠까봐 그런 것 같아요. 자식들이 마음 아파하는 걸 그렇게 싫어하잖아요, 우리 애순이가. 그런데 우리 금쪽이 은쪽이가 그렇게 말을 잘 들을 리가 있나요? 하나는 나 잘났네 하면서 결혼 안 한다 그러고, 또 하나는 유치장에 들어가서 엄마는 나만 미워해 하면서 또 한바탕 속을 뒤집어 놓겠죠. 그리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짜증을 내는 금명이에게, 평소에 금명이에게 단 한 번도 소리를 지른 적이 없는 관식이 이번만큼은 금명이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면, 얼마나 속이 타들어가면 금명이에게 그렇게 소리를 질렀을까요? 그리고 결국 애순이가 아프단 얘기를 금명이에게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제서야 사실을 알게 된 금명이는 결혼을 결심하게 될 것 같고, 은명이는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둘이 우는 장면을 보는데 또 보면서 <laughs> 제가 조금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가족의 아픔이 어쩌면 이 둘의 삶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치매라고 알츠하이머라고 생각하냐고 물으신다면 문소리 배우가 맡은 애순이는 1막 1화에 등장하죠. 그때 요양원같이 보이는 곳에서 그림을 그리고 바닷가에서 엄마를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애순이도 알츠하이머, 그러니까 치매라고 하죠. 이미 그 병이 상당히 진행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70살의 애순, 살면서 가장 마음에 담아둔 말, 하고 싶은 말을 쓰라는 선생님 말씀에 어딘가 모르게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투박한 손놀림으로 파란색으로 스케치북을 채웁니다. 어딘가 불편해 보이고 익숙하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평소에 꽃이라면 좋아하던 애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꽃이 안 들어간 것이 없을 정도였는데 이번엔 바다를 그리고 있습니다. 왜 바다일까요? 꽃이 아니라 끝없이 출렁이는 바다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애순이 성격 같으면 바다를 그려도 이것저것 그렸을 것 같은데 그렇게 새파랗게 파란색으로만 칠합니다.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는 우리 애순이가요. 글씨도 또박또박 잘 쓰는 우리 애순이가요. 그리고 갑자기 바닷가 장면이 나오면서 엄마를 외치죠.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할머니가 하늘로 떠나기 전 단 한 사람, 오직 애순이만 알아보았던 그 순간을요. 치매라는 병은 기억 상실을 동반하죠. 그러나 강한 감정이 얽힌 기억은 끝까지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할머니에게는 사랑하는 아들 한규, 그리고 그의 딸 애순이가 특별한 존재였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한규 자식을 충분히 도와주지 못했다는 그 미안함과 아쉬움이 깊이 새겨져 있었던 게 아닐까요? 그래서일까요? 알츠하이머로 모든 기억이 흐려져 가던 중에도 애순이만은 또렷이 알아보시죠. 기억을 잃어가는 애순에게는 강한 감정이 얽힌 기억이 바로 엄마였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가슴속 깊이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 애순이에게 힘을 줬던 엄마, 그런 엄마와 함께한 시간이 너무 짧았잖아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엄마가 자신에게 해준 말들을 곱씹으면서 애순은 인생의 고비가 올 때마다 그 말을 되새기며 견뎌왔죠. 엄마가 하늘로 간 후 중요한 순간마다 엄마는 늘 꿈에 나타났습니다. 꿈속에서 그리운 엄마와 대화를 나누며 그 마음을 조금씩 달래며 위로를 받았죠. 그래서 애순은 기억을 잃어가는 와중에도 엄마를 그렇게 계속 불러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 박혀있는 엄마. 그래서 엄마를 찾으러 바닷가에 간 거고요. 그런 애순을 끝까지 그 옆을 지키는 관식, 그렇게 손을 잡고 이 부부는 끝까지 함께 할 것 같습니다. 애순이의 이대로만 살자 하며 둘이 손을 잡는 모습, 서로 믿고 서로 의지했고 서로 위로하며 그렇게 두 손 꼭 잡고 한평생을 살아온 부부. 이 부부의 마지막을 우리 작가님이 어떻게 풀어내실지 이번에는 정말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사막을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폭싹속았수다 이번 주 금요일 마지막 사막이 방송되죠. 폭싹 속았수다가 제주 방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인 만큼 인생의 고난과 기쁨을 모두 아우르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들 것 같은 애절한 순간들의 연속일 것 같습니다. 기대 반, 너무 슬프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반. 하지만 끝까지 함께 해봐야겠죠. 3월 28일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 4막, 끝까지 놓칠 수 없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스토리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